자, 유나 씨 갑니다. 깜찍한 포즈 부탁드려요.
깜찍. 어, 맛있겠다.
여러분 안 추워요? 어, 미안해요.
아,
자, 그러면은 유나 씨 포즈를 바람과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바람을 어떻게 살릴지.
아 이거 소품이에요?
포즈 해주세요.
해볼게요.
네. 깜찍한 포즈.
너무 깜찍하다.
아이고, 깜찍해라.
아이고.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약간 흔들려서 찍히지.
천천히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피드백 반영하고 있어요.
피드백 수용, 피드백 수용.
오. 오.
오.
예쁜데요?
어, 예쁜데요?
뒤통수만 보이지 않아요?
네, 네, 뒤통수가 예쁘세요.
뒤통수가 너무 예뻐요.
네, 뒤에가 너무 예뻐요.
음.
저 옆모습도 보고 등이 빛나요.
등이 빛나요.
오. 이게 무슨 포즈예요?
대박. 진짜 대박.
요리할 때 이렇게 하지 않나요?
옆에 자랑.
옆에 자랑이래요. 옆에 많이 찍어주세요.
네, 옆에 많이 찍어주세요.
음.
저거는 뭐지?
뭔가 죄송한데 몰입 좀 하게 좀 그 잠깐.
그냥 모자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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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조용히 좀 할까요? 아, 네.
아니, 아니 그 긍정적인 호응을 좀 해주세요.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여러분, 유난히 너무 예쁘죠?
옆에.
와, 저 진짜 유니크한 포즈.
맛있겠다. 케이크.
맛있겠다.
그러면 제가 갈까요, 이제?
좋아요.
제가?
가주세요.
오케이.
네, 있어요. 엄청 바람이 세다.
바람이 세요.
어, 춥죠?
여러분 안 추워요? 괜찮아요? 좀 살살 하죠.
저희 추우니까.
뒤에 나올 것 같아요.
아, 추운 마음을 담아.
머리. 너무 예쁘다. 어! 어머. 어, 아이고, 갈리면 어떡해요. 예쁘다.
와, 예쁘다. 뒤태가 너무 예쁘세요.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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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네, 저희 그 다음에 저희 모카 씨인가요?
아, 제가 가도 될까요?
네, 모카 씨 가볼게요.
가주세요. 네. 좋아하는 케이크 고르시고. 케이크 안 들어요?
케이크.
케이크.
본인이 만든 케이크요.
우리 글리 들고 찍어야죠.
우리 글리, 우리 글리 울어요. <laughs> 저기서 울고 있어요.
글리 울어요?
울어? 누가 울어?
누가 울어?
여기 여기 케이크 열심히 자기 얼굴로 만들어줬는데 모카가 안 들고 찍었어.
아이고.
어, 울어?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포즈.
자,
예쁘다.
귀여워요. 우리 모카 스페셜 엠씨 할 때 이런 비슷한 거 입었잖아요.
예쁘다. 아, 모카라떼 나왔습니다.
음, 모카, 오.
이거 대본 연습 저랑 했거든요.
오. 상대역을 해주셨군요.
예.
컵케이크.
컵케이크
컵케이크, 컵케이크.
먹어줘.
뭐?
아,
아.
먹는 신용. 귀여워요.
익었다. 아, 들고 있었구나. 네.
네, 모카색.
모카.
와, 귀여워.
와.
와, 대박.
귀여웠어요.
진짜 귀여워.
<laughs> 뭐예요?
아, 진짜 귀여워.
자, 그 다음에 로아 씨 준비할게요.
はい.
소품 챙겨주시고 원희도 소품 슬슬 골라볼게요.
저요? 저 골랐어요.
골랐어요, 이미?
저 매출이요.
어, <laughs> 감사해요. 스타트!
오, 귀여워요.
귀여워.
뒷모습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만지고 싶게 생겼어.
깜찍해요.
아일릿의 권력을 보여주마. 아일릿의 권력이다.
와우.
나는 이거 할 수 있다. <laughs> 손 출연하겠습니다.
아니, 유나.
손 출연.
손만. 여기, 여기까지 찍어, 여기.
만드는 거? 이것도 있어.
오, 미안해라. 미안해.
귀여워.
아, 떨어졌다.
귀여워요.
좋아요. 이제 슬슬 원희 준비할게요.
네, 원장 가주세요.
로아 막판까지 찍어. 열심히 찍어.
야, 열심히 찍어.
어, 찍어.
들어올 때까지 귀엽게 해.
어, 들어올 때까지.
넌 아이돌이야.
좋아, 좋아. 들어올 때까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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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귀엽게 해. 더 귀여울 수 있어. 더 귀여울 수 있어. 더 귀여울 수 있어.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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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네, 그러면 원희 할게요.
네. 여러분 원하는 거 있어요? 기니피그?
기니피그.
기니피그.
근데 기니피그 포즈가 뭐예요?
기니피그 포즈가 뭘까?
저 진짜 궁금해요.
기니피그 그냥 그냥 서 있으면 기니피그죠.
기니피그 포즈가 뭐예요? 그냥 서 있어도
그, 그 원희야, 그, 그거 하면 안 돼? 그 풀 뜯어먹는 입술?
나다. 뭐요? 그게 뭐예요?
이런 거.
껌 씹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 껌 씹는 거. 미안. 풀 뜯어먹는 거야.
그거 유나 언니한테 보는, 보여주는 거라 가지고. 잠시만요. 저도 그거 좀 할게요.
하는 척.
초콜라티에.
우와.
뭐, 뭐 하고 싶어요?
마이크를 저기다.
그 마이크를 저한테 주실래요? 네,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어? 학교에서 찍었대요.
귀여워.
한번.
Speed up 버전 한번 해볼까요? 오, 육, 칠, 울고 싶어지는 너 미소 짓게 만들어.
딩딩.
잘 몰, 몰라요?
아, 귀여워요.
어이. 귀여워.
기니피그 표정 부탁드립니다.
네, 기니피그 풀 뜯어먹는 거, 아니 껌 씹는 거.
그냥 서 있으면 돼요.
예. 자, 자, 좋아요. 슬슬 마무리할게요.
네.
너도 들어오면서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고!
어휴, 어휴, 아유, 원이야. 바람이 그런 거라고 하자. <laughs> 크게, 되게 크게 웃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사람 누구예요?
네, 그러면은 단체 포토 타임 한번 저희 글릿 분들하고 바로 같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빨리 빨리 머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준비됐어? 그러니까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글릿 본인들이 각자 수정 한 번씩 할게요.
네, 수정 한 번씩 할게요.
아, 왜 마스크 껴요? 왜 마스크 껴?
앞머리.
아, 마스크.
틴트 바르실 분 틴트 바르시고.
어어어어어 어.
어머, 왜 다 얼굴 가려요?
카메라 내리고.
지금 지금 바로 마스크 낀 사람 몇 명
그러라고 준
우리도 정리,
봤어.
그거 아닌데.
우리도 정리.
우리 예쁜 글리.
우리도 정리.
음,
글릿.
글릿.
자, 찍, 찍, 찍어볼게요. 네, 좋습니다. 글릿들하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이쪽으로 옮길게요. 이거 무대 의상이니까 조심해주세요.
맞다 맞다.
앞으로 쭉 갈게요. <laughs> 미안 글릿. 어휴, 어휴, 괜찮니? 좋아요.
여러분 아몬드 초콜릿 포즈 이거 이거.
아몬드. 자, 하나 둘 셋 한번 찍을게요.
저 다 비춰요 여러분 하고 있죠? 하나 둘 셋. 감사해요 글릿 진짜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추운데.